장애인도 우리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행복하게 동등하게 차별받지 않고 우리 사회에서 이웃으로 살아갈 수 있는 권리의 주체입니다.
그러면 지지발언 오신 강민정 의원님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열린민주당 국회의원 강민정입니다. 네, <laughs> 더운데 다들 고생이 많으십니다. 저한테 만일 내가 먹고 싶을 때 먹을 수 없고, 자고 싶을 때 잘 수 없고, 친구나 가족을 만나고 싶을 때 만날 수 없는 생활을 하라고 한다면 저는 진짜 견딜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시설의 생활이라는 게 바로 이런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에서는 죄를 지은 사람들한테 그 죄의 대가를 치르게 하는 처벌로 감옥이라고 하는 시설에 가두어서 먹고 싶을 때 먹지 못하고 자고 싶을 때 자지 못하고 자기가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맘대로 만날 수 없게 그걸 가장 가혹한 처벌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로는 시설이라고 하지만 결국 시설에서의 생활은 감옥에서의 생활과 질적으로 다르지 않습니다. 장애인도 사실은 우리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권리, 행복하게 동등하게 차별받지 않고 우리 사회에서 이웃으로 살아갈 수 있는 권리의 주체입니다. 그런데 이런 권리의 주체인 장애인들이 자기 삶의 공간이 아니라 시설에서 단체로 집단적으로 규칙에 의해서 그 규칙을 지키면서 살아야 하는 시설에서 만일 누구나 자기 의지와 무관하게 살아야 한다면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기본권을 누릴 수 없고 박탈당하는 삶을 강요당하는 것입니다. 아마 여기에 지금 많은 분들이 계시고 지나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기자분도 계시고 그런데 저뿐 아니고 어느 누구도 그 보건복지부 장관이나 300명 국회의원 중에 누구도 그리고 시설을 직접 운영하는 당사자도 시설에서 생활하라고 하면 아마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그걸 거부하면서 36회 줄행랑을 칠 겁니다. 누구도 시설에서의 생활을 자기가 원해서 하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 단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이제 우리나라가 웅크타드에 의해서 선진국으로 세계 국제적인 인증을 받은 선진국으로 올라섰습니다. 그런데 말만 선진국이지 그 나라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삶이 선진국에서 누리는 기본적인 행복권은커녕 헌법의 기본권도 보장받지 못하고 산다면 이것이 무슨 선진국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탈시설 당연히 해야 됩니다. 저는 이번에 최혜영 의원이 대표 발의한 탈시설 법안에 공동 발의했습니다. 장애인도 우리의 욕구와 권리를 가진 당당한 우리 사회의 주체이고 우리의 이웃입니다. 함께 살아가야 될 이웃입니다. 우리 사회는 너무 오랫동안 자기 의지와 무관하게 약자가 된 사람들에 대해서 지원하고 그것에 대해서 써야 되는 예산액이 너무나 유속해 왔습니다. 그거는 손에 잡히는 이윤이, 돈으로 확인되는 이윤이 바로 눈앞에 보이지 않는 비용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우리 사회의 약자들과 동등하게 권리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드는 것이야말로 더 많은 이윤과 더 많은 평화를 가져다주는, 모두에게 행복을 가져다주는, 그리고 비용은, 사회적 비용은 최소화하는 길이라는 걸 우리 모두 이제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선진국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선진국적인 인식, 선진국적인 사회제도, 선진국적인 국민 권리 보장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름과 내용이 일치되는 진짜 선진국을 만들 수 있습니다. 국회에서 발의된 탈시설 법 지원법은 저 말고도 더 많은 의원들이 함께 공동 발의를 했기 때문에 이 무더운 날에 이렇게 어려운 일들을 하면서 법안 통과를 위해서 더 이상 고생하지 않으실 수 있도록 국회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법안 통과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기서 흘리는, 저희 때문에 흘리는 땀보다 더 많은 땀을 국회 안에서 흘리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장애인 동지 동료 여러분, 힘내시기 바랍니다.